ID5고요. ID5라든가 아이디4 같은 게 없어서 무상차가 됐는데 좀 할인이 많이 되다 보니까 보조금이랑 더해서 그래서 좀 재고 있을 때 바로바로 바로 하셔야 돼요. 지금 뭐 계약금 넣고 되게 하셔야지 아이디4랑 5를 둘 중에 하나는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. 아이디4보다도 아이디5가 좀 금액이 높은데 금액이 높은 것도 있지만 은좀 차이점이 있다면 은이중접합유리가 아이디5에 는안 들어가 있고요. 아이디4에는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고요. 근데 이제 바디 타입에 따라 또 틀린데, 이 ID 폰는 SUV 형태라서 주행 거리가 424km 나오면요 ID 5 같은 경우 이렇게 쿠페 형태로 돼 있고, 큐포이트로 그냥 클릭에 스포일러가 또 관통이 돼 있다 보니까 이 주행 거리가 434km 주행 거리 없습니다 이런 게좀 ID 파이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. 전면 디자인도 조금 더 약간 스포티하고요. 뭐, 실내 공간은 동일한데, 실내 마감이 조금 틀리죠? 이런 마감이 조금 틀린 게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것 같고, 이런 실내 앰비언트 색깔도 좀 틀리고, 리얼 공간은 동일한데, 공간도 별 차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옵션은 동일하고요. 열선 시트랑 뒷좌석에 소품 그랑 시트 충전품도 들어가 있고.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요 ID4랑 약간 차이. 있지만 이렇게 커버를 제끼면 조금 더 여유롭게 활용할 수가 있을 니데 ID5도 좀 출고 바로 해드리니까 재고 있는 거 바로 드릴 테니까 럭시만 내드릴게요.